어이구, 상쾌합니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전문 산악 유튜버 산타나 인사드리겠습니다. 산! 네! 제가 전국 백 대 명산을 쭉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도 아주 좋은 명산을 소개해드릴 수 있는 시간이 돼서 굉장히 큰 영광으로 생각하고, 아, 그래서 제가 오늘 또 완벽하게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제가 항상
아, 오늘 가시는 곳에서는 등산 스틱을 가져오시면 안 돼요.
<laughs> 잘 모르시네. 우리 피디님 처음이시죠? 아유, 등산은 말이죠. 자고로 이렇게 탁 전문 장비가 좀 필요합니다. 이렇게
아니, 등산 스틱을 가져오면 못 가는 산이에요.
그런 산이 없다니까요. 그런 산이 없어요. 아니, 그럼 뭐, 그럼 뭐 기어가란 얘기인가? 아니, 뭐 이분 참 모르시네, 뭐를.
등산 스틱 대신 장갑이 필수, 네 발로 기어오르는 코스가 많기 때문이라는데요.
얼굴이 왜 그러세요?
여덟 개의 봉우리가 우뚝 솟아있는 팔봉산으로 즐거운 산행 떠나봅니다. 팔봉산에 오르기 위해 홍천으로 달려갔습니다. 겨울 동안 재정비를 마치고 새봄과 함께 다시 문을 연 팔봉산. 전국 곳곳에서 방문한 등산객들로 입구부터 붐비는데요.
오늘 저희가 오를 산을 자세히 소개해주기 위해서 한 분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홍천군 팔봉산 관리사무소의 서웅구입니다.
네, 산!
네.
이거 해주세요. 이거 해주세요. 같이, 같이.
네, 네.
산! 산! 어, 네. <laughs> 오늘 저희가 오를 산은 어떤 산입니까?
아, 저희 팔봉산으로, 팔봉산은 제일 봉부터 이제 팔봉으로 구성된 산입니다.
팔봉산. 아, 봉이 여덟 개라서 팔봉산.
네, 그렇습니다.
어, 그러면은 한 삼 봉까지만 가보고 저희가 내려와도 될 것 같은데.
아, 또 일 봉서부터 삼 봉까지도 좋지만 또 삼 봉서부터 팔 봉까지도 아기자기한 아주 재미있는 산입니다.
네. 아, 그래요? 아, 각 봉마다 어떤, 네. 어떤 스토리가 좀 있나 보죠?
네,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같이 한번 또 올라가 보시죠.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어디가?
드디어 팔봉산으로 출발!
아, 여기 있구나.
아, 보시게 되면 이제 일 년에 몇 번씩 나오고 그렇거든요.
음. 아이고, 조심해야 되는 산이구나.
예, 예.
어.
오늘 그 이 등산로에 얼음이나 눈들이 조금 있어서 조심하셔야 됩니다.
음, 알겠습니다.
이곳이 바로 첫 목적지인 팔봉산의 제일 봉. 출발부터 꽤 경사가 있네요. 호기롭게 출발한 산타나 호석씨, 어째 발걸음이 무겁기만 한데요.
얼굴이 왜 그러세요?
꿈이 뭐 이런 분들입니다. 매운탕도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얼굴이 왜 그러냐고요?
선글라스 어디 갔어요?
그렇죠.
네?
잠, 여기 이제 어부들이 있어요.
선글라스.
어부 면허 분들이 있어서 어부 면허 있는 분들이 이제
선글라스 벗어. 선글라스 걸구적거려. 아, 왜 쓰고 안 쓰고.
어디 안 보이는데 이 봉이.
안 힘드세요?
힘들어요.
힘드니까 저희도 쉬었다 가죠.
그죠?
그래서 다 보내고 천천히 가려고 지금.
약간 우리 팔봉산 관계자들이 우리를 속인 것 같아요.
어. 네. 아, <laughs> 원래 사람 속고 속은 겁니다.
제일 믿으면 안 되는 게 다 왔다.
네, 네, 그럼요.
<laughs> 갈 수 있는 산이 선택지가 그렇게 많지도 않기도 하고 그래서 이쪽으로 이번에 처음으로 와봤어요.
아, 마음 편하고 제 페이스에 맞춰주니까 따봉이죠. 네?
엄마랑 같이 등산하는 매력?
편하죠.
용돈이 올라가나요?
용돈을 받을 나이는 지나서 네, 제가 드려야 되는 나이라.
아,
<laughs>
일봉을 오르는 두 코스 중 다소 험난한 코스로 선택.
아, 네.
암석으로 이루어진 팔봉산의 매력이 시작됐습니다.
아니, 왜 거의 클라이밍이야, 클라이밍. 이게 뭐야.
이래서 등산 스틱이 필요 없었던 거군요.
아유.
이 상황이 믿기지 않는 듯 헛웃음만 나는 산타나.
이게, 이게 뭐예요, 이게. 이게, 이게 등산, 등산, 등산이자마자. 와. 어, 여기 일봉인가요?
아직 더 가셔야 됩니다.
아, 네.
발판이 미끄러우니까 잘 밟으셔야 됩니다. 네.
머리 조심하시고요. 머리.
네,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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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네, 머리 조심하셔야 돼요.
오.
저희요, 한 장.
드디어 일봉 정상에 도착! 팔봉산으로 데이트 온 커플.
우리 여자친구분은 표정이 굉장히 밝으신데 남자친구분은 예.
네. 낯을 가려서 그래요.
<laughs>
어, 마음이 뻥 뚫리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데이트 코스로 팔봉산 추천한다, 안 한다?
완전 추천합니다.
오.
똑똑해질 수 있어요. 커플들 오시면.
아, 그렇지, 그렇지.
놀아주고.
산이 좀 어려우니까.
네, 맞아요.
아.
팔봉이 일봉을 지나 이봉이 정상입니다.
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일봉, 이봉에서 팔봉산을 느끼고 삼봉, 삼봉에서 팔봉까지는 아주 즐기면서 산행할 네.
아, 야, 그렇죠. 약간 그러니까 당근과 채찍이 동시에 있는 산이군요.
맞습니다.
아, 일봉, 이봉은 조금 힘들고 삼봉서부터는 그래도 조금 좀 즐기면서 할 수 있는.
예. 예, 즐기면서 예, 산행을 하시는.
아.
눈앞에 보이는 이봉을 가기 위해 일봉을 내려가야 하는데요.
아, 네.
내리막길도 만만치 않습니다.
네.
이렇게 험한 코스를 맨발로? 정말 대단하십니다. 깎아지른 듯한 절벽 가운데 밧줄 하나에 의지해 오르는 코스.
올라오자.
엄청 잘하시는데?
아, 이거 뭐. 아, 재밌네요, 근데.
네, 재밌습니다.
네, 재밌네요.
시작부터 다양한 재미가 있는데요. 하지만 곳곳엔 위험한 구간도 있습니다.
이 엄청나게 험하고 높은 곳에 딱 집이 하나가 있어요. 너무 신기하죠? 아니, 저 집을 어떻게 여기 지을 수 있었을까? 너무너무 궁금한데요.
이봉 위에 우뚝 자리한 산신각과 삼부인당, 팔봉산의 명소인데요. 이봉 인증샷 명소답게 포토라인 줄이 꽤 기네요. 여기서 찍으면 정말 멋지겠는데요.
여기는 이제 그 팔봉산의 이봉에 있는 이제 산신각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뭐 그러니까 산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분이 바로 팔봉산을 호령하는 산신님. 팔봉산을 오르는 등산객들을 안전하게 지켜주시리라 믿습니다. 팔봉산에서 가장 높은 이봉. 절벽 위로 전망대를 만들어 놨는데요. 팔봉산의 절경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삼봉을 향해 출발합니다.
눈앞에 보이는 삼봉을 향해 또다시 출발! 내려갔다 올라갔다 다시 내려갔다 올라갔다.
오, 삼봉! 팔봉산의 또 다른 매력은요. 이봉에서 삼봉을 볼 때, 또 삼봉에서 이봉을 볼 때, 각 봉마다 예, 각자의 봉우리를 쳐다볼 때 그 매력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아까 그 이봉에서 삼봉 볼 때 어떤 느낌이 있었다면 삼봉에서 이봉을 바라보는, 아, 저 우리 예, 당, 저 뭐였죠? 당이?
삼부인당.
삼부인당. <laughs> 삼부인당의 또 다른 매력이 여기서 또 느껴지네요.
가장 멋진 뷰를 자랑하는 삼봉. 팔봉산을 휘감아 흐르는 홍천강의 모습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저기에 다음 봉우리인 사봉이 보이네요. 이 사봉을 가는 코스에는 아주 특별한 구간이 있다는데요.
이곳은 이제 삼봉, 사봉 사이에 해산굴, 이렇게 장수굴이라고도 이제 명칭을 바꿔서 얘기하는데, 요 장, 그 해산굴이 그 산모의 어떤 해산의 고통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그 장소라 해서 여기를 통과하면 할수록 무병장수한다는 유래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네. 해산굴. 네. 음. 음. <laughs> 아, 그래요?
네네.
알겠습니다. 아, 그 정도로 약간 어렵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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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게 더 힘든데? 오씨.
해산굴까지 가는 것도 난코스인데요.
아,
도대체 해산굴은 어떤 곳인지 기대 반 걱정 반.
네, 이제 짐을 좀 받아주시고. 네. 자.
저 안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아, 어이짜.
뭐야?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가시는 거예요.
<laughs> 뭐야? 이게 무슨, 이게 무슨 굴이야? 이게 무슨 굴이야?
해산굴 반대편 상황이 궁금한데요. 바위 틈으로 사람을 꺼내고 있는 사람들. 바위 틈에서 새로 태어나는 것 같은 기분일 것 같은데요. 과연 산타나 호석 씨도 성공할 수 있을까요?
주시고.
여기서 뭐 어떻게 나가?
이렇게 몸을 이쪽으로 돌리세요.
철, 철조망 통과하듯이.
아, 이렇게요?
네, 그렇죠, 그렇죠. 어, 그렇게 돌리고.
이렇게요?
예, 손을 손 이쪽도 빼셔야 돼.
네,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요?
네, 그렇게. 자,
아, 이걸 어떻게 나?
발로, 발 밀면서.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밀면서.
잠깐만,
결코 쉽지 않은 코스에 당황한 산타나.
밀면서.
으이짜, 으이짜, 아, 이렇게요?
으이짜. 예.
으이짜, 으이짜, 아, 이렇게요?
으이짜. 예.
아, 잠깐, 잠깐만, 아, 잠깐만. 우와, 아, 여기.
문재인, 문재인 사람 형 돌아오세요 그냥.
오,
고생하셨습니다.
성공, 성공.
순산하셨습니다.
순산, 순산.
산에 오면요, 그 좀 큰 산도 치악산이나 뭐 설악산 이런 데는 체력이 많이 요해서 힘든데 팔봉산은 그 좀 절반 되는 시간 가지고 재밌게 올라갔다가 내려올 수 있는 그런 묘미가 있어서 저는 그래서 팔봉산을 참 좋아하는 것 같아요.
네. 네. 어, 어. 음. 아. 오. 팔봉산 매력을 삼행시로.
네. 아, 갑자기.
팔!
<laughs> 우리 팔도에 계신 우리 국민 여러분,
봉!
어, 봉우리가 여덟 개 있는 우리 홍천으로 산 타러 오세요.
산! 우와! 오!
어느덧 팔봉산의 절반을 오른 호석 씨, 또다시 사봉을 내려가 오봉을 향해 갑니다. 내려갔으니 이제 또 올라갈 차례. 긴 계단이 앞으로의 험난한 코스를 말해주는 것 같은데요. 그동안의 코스와 다르게 아슬아슬 짜릿한 묘미가 있는 오봉.
한 발만 삐끗하면이다.
이 옆으로 이렇게 사면으로 가면 이렇게.
야, 오봉은 오봉은 달라요, 또 느낌이.
옆에 개걸음 하듯이 가면 돼요.
표지석이 어딨죠?
봉마다 느낌이 다 달라요.
조그만 게 여기 있습니다.
아, 여기가 여기 오봉.
무섭죠?
와, 진짜 무섭다.
오봉.
와, 무서워.
내가 이렇게 잡고.
해발이 높지 않아 쉽게 생각하면 절대 오산. 아찔한 재미가 가득한 팔봉산이네요.
무서워, 무서워. 이제 육봉으로 갑니다. 육봉!
이 봉만 지나면 쉽다고 했던 것 같은데 이 말도 속은 걸까요? 하지만 힘든 만큼 절경을 만끽하는 건 사실인데요. 봉우리마다 특색이 있어 지루하지 않은 산행. 기암괴석을 오르며 성취감도 느낄 수 있는데요. 일 봉을 시작으로 오 봉에 이어 드디어 육 봉에 도착!
육봉, 육봉. <laughs> 야, 아, 팔봉산. 야, 이거 약간 도장 깨기 느낌이 있네요, 소위. 예? 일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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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봉. 계속, 예, 하나씩 하나씩 뭔가 색다른 매력을 도전하고 깨고, 도전하고 깨고, 인증샷 사진 찍고. 야, 요 나름 요런 또 재미가 있네요.
한시도 방심할 틈을 주지 않는 팔봉산. 이 길이 정말 등산 코스인가 의문이 들 만큼 거친 암벽을 그대로 올라와야 하는데요. 하지만 이렇게 힘들게 오르고 나면 올라온 사람만 볼 수 있고 느낄 수 있는 풍경이 눈앞에 펼쳐집니다.
칠봉의 매력은 앞, 뒤, 옆, 옆 다, 다 절경을 볼 수 있는 그런 또 매력이 있네요. 온 사방, 동서남북 다 절경. 뒤로는 홍천강, 앞에도 홍천강, 옆에는 멋진 산세, 우측으로는 또 육봉이 또 보이는. 야, 이건 동서남북 다 멋진 풍경을 볼 수 있는 건 바로 칠봉이다.
콧등에 송골송골 맺혔던 땀방울은 시원한 바람이 말려주고 눈앞에 펼쳐진 경치에 힘들게 올라왔던 기억도 어느새 잊혀집니다. 마치 수석을 올려놓은 듯 산을 따라 날카로운 바위가 솟아난 팔봉산. 한국의 백 대 명산이자 홍천 구경 중 제일 경인 팔봉산인데요. 멋진 동양화 속에 들어간 기분. 자, 이제 팔봉산의 마지막 봉우리인 팔봉을 향해 갑니다.
팔봉산은 마운틴 어드벤처입니다. 마운틴 어드벤처. 평, 평영처럼 오, 이렇게. 오! 오! 우차!
어떻게 마지막까지 다이내믹한 코스들이 이어지는지 한순간도 녹록지 않네요.
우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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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어드벤처. 우차! 우차!
자, 이제 정말 마지막인 팔봉. 또 어떤 험난한 코스가 기다리고 있을지 기대도 되고 걱정도 되는데요.
수많은 계단을 오르내리고 암벽을 올라가며 로프도 타고 심지어 평행봉 운동까지 했는데, 와, 이건 정말 구십 도 급경사 아니에요? 그렇게 오르고 또 오르면 드디어 팔봉 도착!
먼저 가셔야죠, 뭐.
그동안의 노력이 스치는 듯 감격이 밀려오는 호석 씨. 멋진 절경으로 보상해주는 제팔 봉까지 팔봉산 등반 완료!
등산로가 암릉이고 미끄럽고 그리고 이제 그 산행을 할 때 이제 사족보행을 하고 그러기 때문에 천천히 산행을 하시면서 그 안전한 산행을 해야 되는 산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야, 팔봉산의 매력은 끝이 없습니다. 팔봉을 내려왔는데도 계속해서 매표소까지 다시 돌아가는 이 길 자체도 또 계속해서 어드벤처함과 액티비티함을 줍니다. 어, 여기 또, 또 출렁다리야. 여기 또, 또 출렁, 출렁다리. 정말 끝이 없는 이 팔봉산의 매력에 한번 빠져보시죠. 여덟 가지 매력이 아니라 팔십 가지의 매력이 있습니다.
힘들게 시작했던 제일 봉부터 다양한 매력이 넘치는 팔봉산. 봉우리마다 멋진 절경과 재미가 가득합니다. 오르락 내리락 마치 우리네 인생을 닮은 팔봉산. 봄꽃이 활짝 필 때쯤 팔봉산 한번 가보는 건 어떨까요?